성도의 기본 자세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아, 우리가 살아가면서 중요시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기본에 충실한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기본에 충실하면 개인적으로도 잘 성장할 수 있지만 조직이 또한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저는 지난 주간에 우리 노회에 목사님들이 모임이 있어서 잠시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그때 어느 한 목사님, 박채홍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아내와 함께 탁구를 이제 다시금 시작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아내는, 그 사모님은 이 탁구를 치지를 못하고 이제 배우기 시작을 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몇십 년 동안 탁구를 쳤는데 자기는 이 펜 홀더를 가지고 쳤고, 그리고 자기 아내는 이제 배우기 시작을 해서 코치를 통해 가지고 그리고 쉐이크 핸드를 가지고 이제 배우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 말은 이 탁구채가 앞뒤로 돼 있는 것을 이 쉐이크 핸드라고 말하고, 그리고 앞으로만 이렇게 돼 있는 것이 이제 펜 홀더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런데 배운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자기가 질 것 같은 느낌이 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느꼈다는 겁니다. 아, 이 기본이 굉장히 중요하구나. 자기는 그냥 배우지도 않고 그냥 후루꾸식으로 배웠는데 이 사모님은 정식적으로 코치한테 이리 쳐라 저리 쳐라 하면서 배우더니 금방 자기를 따라잡는 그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랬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입니다. 저는 대화 중에 그 이야기를 듣고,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인들에 있어서의 그 영적으로 기본적인 모습들은 뭐가 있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오늘 본문이 머릿속에 떠올라서 오늘 설교 제목을 잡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도 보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들의 기본적인 자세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한 것을 보게 됩니다. 여기 성도들이라고 말했을 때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속함을 입은 사람들을 가리켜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모두가 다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십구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아멘. 여기 담력이라고 하는 말은 이 원어의 의미를 살리면 시민으로서의 자유로운 행동을 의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담력이라고 말했을 때는 이 지성소에까지도 들어갈 수 있는 모습을 일컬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 개념은 당시에는 성전하게 되면 성소와 지성소로 나누어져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성소와 지성소를 나누어져 있는 모습 가운데 이 지성소는 바로 휘장으로 다 가로막혀 있어가지고 이 성소에서 지성소까지는 들어올 수가 없는 겁니다. 지성소는 대제사장이 일 년에 한 번 백성들의 죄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속죄 제사를 드리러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그러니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장소가 아니거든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 피를 힘입어 이제 우리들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다, 즉 자유함을 얻었다라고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겁니다. 바로 그 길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십 절은 이렇게 표현하지요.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라고 하면서 성경은 기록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휘장은 얇은 천이 아닙니다. 상당히 두꺼운 천으로서의 잘 나누어지지 않는, 잘라지지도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그 순간 속에 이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쫙 갈라졌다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divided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이 찢어짐으로 인하여 이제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담대하게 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담력을 얻었더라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즉 아담의 범죄로 인하여서 천사들이 화염검으로 막고 있던 그 길이 그리스도의 속죄 제사를 통해 가지고 누구든지 이제 지성소까지 예수 그리스도께로 믿는 신앙 가지고 성전에 들어갈 수 있고 이제는 지성소와 성소가 구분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더라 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얼마나 감사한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로 인하여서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으니 이것처럼 더 좋은 일이 어디 있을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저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세 가지 주제를 통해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는 무엇이 있을까요? 둘째, 기본에 충실한 성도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무엇일까요? 셋째, 우리의 남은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에서 이탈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사실 우리의 문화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빨리빨리라고 하는 그런 문화입니다. 물론 빨리빨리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단점도 없지 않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일을 할 때에 가장 먼저 배우는 것이 빨리빨리라고 하는 것이라는 이야기를 들어본 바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빨리빨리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기본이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컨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정도 남자아이라면 성장을 해서 나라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러면 군대를 가는 것이거든요. 군대 가서 들어가자마자 바로 총 쏘는 법을 가르쳐 주지를 않습니다.
기초부터, 그리고 몸이 약하면 몸을 만들기 시작을 하고 규칙적인 생활을 하고 제식 훈련을 정확하게 하도록 만들면서 기본을 완전히 다지고 난 이후에 그리고 총 쏘는 법을 알려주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겁니다. 그래야만이 훌륭한 군인이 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영적으로도 역시 동일한 겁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신앙 가운데 주님 앞에 나오기는 나오는데 어떤 자세로 나와야 하고 앞으로 내가 어떤 일을 행하면서 살아야 되느냐라고 하는 것은 너무나도 중요한 겁니다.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바로 이것을 염두에 두고 오늘 본문을 기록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즉 기독교 초기에 열정적인 시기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베드로가 한 번 설교하면 삼천 명, 오천 명씩 회개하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 초대교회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와 같은 모습들이 이제 서서히 지나가 버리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참다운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 상황 속에 놓여 있었고, 예배를 잘 드려야 되는데 예배에 참석하는 모습들이 점점 희미해져 가고 있는 그런 시기를 맞이했던 것입니다. 유대 기독교인들이 회당에는 열심히 참석을 하는데 놀랍게도 교회에는 예배드리러 참석하지를 않는 그런 모습들이 당시에 일어났던 것입니다. 심지어는 어떤 사람들은 그노스계, 곧 영지주의자 신자들로서의 자기들의 지식의 우월감을 자랑을 하다 보니까 초대교회 때에 잘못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한두 명이 아니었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저자는 거기에 대해서 기본적인 모습을 오늘 성경에 기록을 해놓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코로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익숙해졌는지는 모릅니다만은 굳이 교회 가지 않아도 예수님을 믿으면 되는 것 아니냐라고 하면서 모이기에 힘쓰지 아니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이루어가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맞는 대로, 그리고 설교도 아무거나 들을 것이 아니라 내 귀에 들리는 것만 들으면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 선택해서 듣는 그런 사람들도 의외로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초대교회 때도 히브리서 기자가 기록할 당시는 이와 비슷한 모습들이 일어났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첫 번째 질문을 해보지요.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는 무엇일까요? 오늘 저자는 세 가지로 기록을 합니다. 첫째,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기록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자. 시작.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자. 아멘. 이십이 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시작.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아멘. 여기 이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무슨 뿌림을 받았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피 흘림으로 인하여서 뿌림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의 양심은 항상 악한 양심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양심이라고 하는 걸 갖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원죄가 있기 때문에 악한 양심이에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뿌림으로 인하여서 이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그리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즉 성도가 되었으니 이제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라고 이렇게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참마음이라고 하는 것은 거짓 없는 마음을 가리켜 말하는 것이고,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했을 때는 부족함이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 좀 더 쉽게 말씀드리면 교회에 와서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지를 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는 내 믿음대로 역사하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주님 전에 나오는 것을 가리켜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자라고 하는 것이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 가운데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소망을 견고히 붙들어야 한다라고 기록합니다. 이십삼 절 같이 읽을까요? 시작. 또 약속하신 이는 미쁘시니 우리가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아멘. 여기 미쁘시니라는 말씀은 신뢰할 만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은 신뢰할 만하니 믿는 도리의 소망을 움직이지 말며 굳게 잡고, 여기서는 두 가지를 이야기해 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우리가 신뢰할 만한 것이기 때문에, 두 번째는 이제 그것을 꽉 부여잡으라 라고 이렇게 표현해 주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의 약속은 이 신뢰할 만할까요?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시기 때문에 한 번 말씀하신 것을 철회하든지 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민수기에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거로 하나님의 약속은 끊임없이 성경에 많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세상 끝날 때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리고 각 사람의 행한 대로 내가 갚아주리라. 이런 말씀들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택한 백성들 모두에게도 하나님의 행하는 대로 갚아주시고 보상해 주신다는 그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의 소망이라고 말한다면 천국 아니겠습니까? 곧 천당에 가는 것이 큰 소망이요, 그리고 이 세상의 삶을 살 때에도 우리의 가깝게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소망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이 소망을 굳게 부여잡으라고 오늘 저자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서로를 격려하며 모이기에 힘써야 된다라고 강조를 합니다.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아멘. 여기 이 말씀 보게 되면 뭐라고 표현합니까? 서로 돌아보아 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서로 돌아본다 라고 하는 말은 깊이 생각하라는 것이거든요. 즉 성도들 간에 서로서로 깊이 생각을 해서 그 사람의 아픔이 뭐고 그 사람의 즐거움이 뭐고 그리고 그 사람이 믿다가 낙심한 것은 왜 낙심을 했는가, 이런 것들을 돌아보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랑과 선행을 격려해 주어라 라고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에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하면서 모이기 힘쓸 것을 강조하는 그런 모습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모여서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는 것이죠. 모여서 무엇을 하라는 것입니까? 싸우라는 것일까요? 다투라는 것일까요? 시기하라는 것일까요? 아니죠. 찬송하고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모토도 있잖아요. 모이면 기도하고 흩어지면 전도하자 라는 그런 말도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니 초대교회 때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기에 힘쓰지를 아니하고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 행동하는 그 모습을 그것은 잘못되었다 하면서 저자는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성도의 기본적인 자세는 세 가지를 저자는 말합니다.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가야 한다는 것과 소망을 견고히 붙들어야 한다는 것과 서로 격려하며 그리고 모이기에 힘써야 된다는 그 사실을 히브리서 기자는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행동했던 그리스도인 가운데 한 인물이 누가 있을까? 묵상을 해보니 사도 바울이 떠올랐습니다. 어떤 사람은 히브리서를 사도 바울이 기록을 했다라는 말도 있습니다만은 무명으로 현재 되어 있습니다만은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변화받고 난 이후에 그의 삶을 한번 돌이켜보게 되면 참으로 놀랍게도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그리고 표대를 향하여 전진해 나가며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을 곧 내 생명보다 더 귀하게 여긴다라고 그는 고백을 했던 인물 중에 하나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그걸 얼마나 기뻐하실까라는 생각도 해보게 됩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떠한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로서 가져야 하는 기본적인 자세를 잘 실행에 옮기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 앞에 나올 때에 온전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받을 것이라고 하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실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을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망을 과연 견고히 붙들고 있는가? 나는 이 땅의 삶을 살다가 죽으면 천국 갈 것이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있는가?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는 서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면서 모이게 힘쓰는 그런 모습들이 내게 있는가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만일에 그렇지 못하다고 한다면 이제 이 시간 이후로부터 우리는 기본에 충실한 성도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기본에 충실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무엇일까요? 오늘 여기 성경 속에 잘 기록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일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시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아멘. 여기 큰 제사장이라고 기록되어 있지요. 구번역에서는 대제사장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대제사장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큰 제사장으로 번역을 해 놓았어요. 이 말의 의미는 하나님의 집 다스리시는 큰 제사장. 큰 제사장이 누굴까요? 예수 그리스도가 큰 제사장이에요. 그러니 하나님의 집은 어딥니까? 우리 주님 말씀하셨지요. 내 집은 만민이 뭐하는 집이라고요? 기도하는 집이니라. 우리 교회 머릿돌에 다 잘 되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이 제사장이 있다는 겁니다. 교회를 다스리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교회의 머리가 주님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고도 표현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서 다스리시는 복을 받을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그 사람들이 누굽니까? 이십 절에 기록되어 있는 것처럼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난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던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그 성도들을 일컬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머물러 있다고 하는 그 자체는 너무나도 소중한 겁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세상의 삶을 살다가 그리고 이제 죽게 되면 우리 하나님께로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큰 제사장이 곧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아버지께로 인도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무리 세상 속에서 잘 살고 또한 거룩하게 살려고 노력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의 거룩성 앞에서는 감히 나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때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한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영국의 신약 성경학자 윌리엄 바클레이는 이렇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사람들을 영국의 황실 버킹엄 궁전까지는 안내할 수 있어도 직접 여왕 앞까지는 데려갈 수가 없다라고 하면서, 그러나 비서실장은 사람들을 여왕께 인도할 뿐 아니라 여왕에게 사람들을 소개해 줄 수 있습니다 라고 하면서 비유적으로 이걸 설명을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는 비록 이 우리가 죄가 있지만 하나님 아버지께로 인도하실 수 있는 중보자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이 주석을 하는 그 모습을 본 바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로 소개해 주시죠. 우리 편에 서셔서 우리를 하나님께 좋게 소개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좋은 관계를 맺을 수 있도록 만들어 주시는 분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거로 예수님을 잘 믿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있으면 하나님 책임져 주시는 거예요. 내가 어떤 어려움 속에 있어도 하나님께서 그걸 다 회피해 주시고 또한 어떤 경우는 문제가 있어도 해결해 주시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컨대 다윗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 같은 경우에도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했던 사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다윗을 거부하고 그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 다윗이 칼을 쓰지 아니하고도 하나님 다 최고해 주신 것을 봅니다.
사울 왕도 죽여주셨고 그의 아들 압살롬까지도 아버지를 향하여 대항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제거해버리셨고, 심지어는 이 나발이라고 하는 사람도 다윗을 욕하고 조롱하는 그런 모습이 있을 때에 그를 죽이러 왔을 때에 사백 명의 군사를 이끌고 다 왔잖아요. 그러나 이 그야말로 그의 아내 아비가일을 통해 가지고 나발같이 이 되는 사람들은 다 멸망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듣고 다윗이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나발이라 하더라도 내려치시는 겁니다. 다윗을 대적한 자들은 모두 다가 하나님이 제거를 해주시고 그의 왕권을 평안하여 든든히 쓰임받도록 만들어주신 그런 모습이 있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저는 우리 사랑하신 여러분들 모두에게도 기본에 충실하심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다스림 속에 거함으로 인하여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병든 자 치유받을 줄로 믿습니다. 불치병이 있어도 우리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에요. 지존자의 큰 은을 아래서 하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 아니겠습니까? 그런 거로 우리는 잘못 살 이유가 전혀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사는 것이 옳으냐라고 했을 때에 두 가지를 말씀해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서로에게 관심 두는 삶을 살자. 시작. 서로에게 관심 두는 삶을 살자. 아멘. 오늘 말씀 다시 한번 이십사 절을 보십시오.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 저자는 성도들이 모이게 힘을 써야 한다는 것과 모여서 무엇을 하느냐, 서로 돌아보라는 거예요. 어려운 사람이 있는지, 믿다가 낙심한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그러면서 서로 서로를 격려해 주어라. 여기 격려라는 말은 파라칼레오라는 단어를 씁니다. 파라는 곁이란 뜻이고 칼레오는 부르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옆에서 돕는다, 용기를 북돋아 준다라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선한 일을 하고 사랑을 행했으면, 또 선행을 행했으면 그 사람에게 힘을 북돋아 주는 것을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마치 시온 성가대가 찬양을 이렇게 불렀을 때에 아멘 하면서 힘차게 박수를 쳐주는 것이 격려라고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도 서로 돌아보아 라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라. 그래서 오늘 여기 성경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게 되면 참으로 중요한 단어 세 단어가 나오는데요. 바로 믿음과 그리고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가 잘 기록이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갈 수가 없지요. 소망이 없이는 천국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우리 기독교인들의 모임도 헛된 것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십삼 장 십삼 절은 이렇게 기록을 합니다. 다 같이요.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아멘. 여기 보니까 믿음과 소망과 사랑은 항상 있을 것이래요. 왜 그렇습니까? 믿음은 세상에서 필요하잖아요. 그리고 소망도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이 세상에서는 믿음과 소망이 필요하지만은 천국에 가면 믿음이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소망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그럼 뭐만 남느냐? 사랑만 남는 겁니다. 이유가 뭘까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믿음이 있어야만이 예수님을 믿는 거 아니겠습니까? 소망이 있어야만이 천국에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천국에 가 있으면 이제 믿음과 그리고 소망은 사라지고 그리고 사랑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제일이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 그렇저는 사랑하시는 여러분들이 사시는 날 동안 가족 간에도 서로 어려운 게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고, 남편은 아내를, 또한 아내는 남편을, 그리고 어버이는 자식을, 자식은 그리고 자녀들을 잘 돌보고 교회 안에서도 성도들 잘 돌볼 줄 아는 그런 모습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머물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을 생각하다 보니까 재미있는 이야기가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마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한 아이가, 어린 아이가 아빠에게 말하는 거예요. 아빠, 게임기 하나 사주세요. 그랬더니 이 아빠가 말합니다. 너 게임기 사주면 이 오락만 하지 공부는 안 할 거잖아. 그랬더니 아니야, 그렇지 않을 것 같아. 나 게임기 사줘도 공부 잘할 것 같은데 게임기 안 할지도 몰라요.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랬더니 엄마를 봐. 엄마 런닝머신 하나 사가지고 한 일주일 하더니 그 다음부터 안 하고 거기다 빨래를 널잖아. 나도 게임기 사주면 그렇게 할 수도 있어 라고 해서 그 아빠가 웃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들도 서로 돌아보는 거 참 좋은 것입니다. 서로 관심 갖고 사랑을 격려하고 또 선행도 격려해주고 용기를 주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그날을 생각하면서 사는 겁니다. 그날이 뭘까요? 바로 오늘 성경에 기록되어 있잖아요. 이십오 절을 보십시오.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사람들의 습관같이 하지 말고 오직 권하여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날은 주님의 날이에요. 심판의 날이에요. 재림의 날이에요. 또 더 가깝게는 우리 생명이 끝나는 날을 가리켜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거로 우리가 사는 날 동안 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들을 이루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 몰라요. 그래서 지혜 중에 가장 큰 지혜가 뭐냐라고 말했을 때에 하나님을 아는 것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내가 그 안에 머물고 있다는 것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남은 날수를 계수하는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억나시죠? 시편 구십 편 십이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요, 힘차게 시작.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아멘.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몇 년 될는지는 모르죠. 십 년 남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이십 년 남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삼십 년, 오십 년 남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만은 우리의 남은 날수를 계수하사 하면서 지혜로운 마음을 얻게 하소서. 그러면서 우리가 무엇을 하며 살라는 것입니까? 하나님이 기뻐하는 것, 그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자. 그럼 그날이 무슨 날이에요? 내 생명 끝나는 날, 그리고 천국 가는 날, 주님 재림의 날을 알고 있다고 한다면 잘못 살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날일 수도 있을 것이고, 그냥 하나님 기뻐하시는 날, 예배에 힘쓰는 것이며 소망을 굳게 부여잡고 서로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주면서 사는 것을 일컬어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런 거로 어느 정도 연세가 드신 분들은 더욱더 신앙생활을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교회 출석을 잘하려고 노력하는 것이 옳은 겁니다. 왜요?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하라 라고 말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런 거로 우리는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는 것은 세상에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얼마 전에 연설 도중 총에 맞아 죽은 찰리 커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 남성이 찰리 커크가 살아서 연설을 하고 있는 중에 이런 질문을 했다고 합니다. 만일에 내가 총에 맞아 죽어가고 있다. 이제 단 삼십 초밖에 살 수 없다면 그 마지막 순간에 나에게 무슨 말을 하고 싶은가요? 라고 하면서 커크에게 질문을 한 겁니다. 그랬더니 커크가 이렇게 답을 합니다. 만약 나에게 삼십 초밖에 남지 않았다면 그 삼십 초 후에는 영원한 심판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 저를 구원하실 분은 단 한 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내가 평생 동안 쌓아온 착한 일들이 아니고 도덕적 점수표도 아니고 나를 구원하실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구세주로 믿느냐 믿지 아니하느냐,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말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소중한 분이지요. 사랑하시는 여러분, 우리는 성도로서 기본적인 자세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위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고 옆으로는 한 영혼을 주님께로 인도하고자 하는 뜨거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때 우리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만 영광이 되고 우리 교회는 더욱더 부흥하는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신 여러분들에게는 상급으로 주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